여기 그 아이큐님이랑 다 알죠, 코스?
네, 알 거예요.
한번 IQ는 말고
모르는 사람 있나?
글쎄.
형 원래 2단이 없었나요?
에?
이게 D 하나였나 이게?
네.
아, 그래?
스틱이 아니 자동이잖아요.
아니 근데 보통 저단도 하나 있지 않았나?
저거
아니 그거는 매뉴얼 이쪽으로 제꼈을 때. 아, 그거 써도 돼요. 고쳤어요. 이거 내려갈 때
어? 어? 이분 샌더면은 요 피파 형이 찾는 그 샌더 아니?
아니야.
아, 그래요?
그렇다고 해서 뭐 바꾸겠어?
<laughs> 그러니까요, 제가 그 매물 한 10년 지나도 안 나올 거라고 했어요.
어? 안 나와.
네.
내가 맨 뒤에 갈게. 혹시 길 잃은 어린 양이 있으면. 어차피 몸도 풀어야 돼.
갈까요?
하하.
아니 다 아시는 거죠? 길 그러면. 길 아시는 거죠?
저는 한 5년 전에 와가지고.
5년 전.
내가 내려갈게. 이 친구랑 너랑 내려갈게.
아, 그러면 내가 혹시 모르니까 맨 뒤에 갈게요.
그러면은 1,
아니, 너 먼저 가.
아니 내가 안 탔다니까.
나는 길 알잖아.
나도 못 풀어야 돼.
1, 2, 3, 4.
너 어제 탔잖아, 씨.
아니 여기는 오랜만에 타죠.
알았어.
내가 맨 뒤에 갈게요.
멋있게 타세요. 저분들은 라인을 볼게 하면서 존나 빨리 가는 거야. 계속 페달링 하더만 내가 보니까 왜 이렇게 빨리 가지 하는데 계속 페달링 하더만.
그렇지.
먼저 가세요.
아우,
야, 그냥 완전 먼지 나네. 왜 안 와?
응?
안 와.
아, 어필이 있네. 뭔 드랍대가 하나 생긴 것 같은데?
몰라, 뭐 자꾸 뭐 생겨.
아, 뭐 만들긴 해요, 계속?
어, 로컬에서.
영구님은 자전거 타느라 삽질은 안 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하는 거 같은데.
저 뭐야?
먼저 가.
아니, 가자, 가자, 가자.
먼저 가.
가자, 가자, 빨리 가자. 와. 사는 거 어때요?
아니 뭐 쏘라지 뭐 쏘라지 뭐.
다른 거 어때? 어? 어, 다운이 타니까 확실히 달라? 달라?
<laughs> 괜찮아.
어.
몰라 몰라. 이게 좀 다리가 짧아가지고.
다운이 다르지, 확실히.
아.
먼저 가실래?
아니야 아니야.
네가 좋았어?
아니야 아니야.
지금 자전거 경력 20년인데?
<laughs> 아니야 아니야.
어디 갔다 왔어?
아, 체인이 빠졌어, 체인이.
아씨, 절로 가야 되는데.
타이어 자국이 다 절로 나 있어.
그러니까 뭔가 또 길이 바뀐 것 같기도 하고.
아우. 페달이 너무 센 거 아니야?
뭐가?
장력이?
나?
응.
약해. 이게 왼쪽이 자꾸 빠져.